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이따가 오후부터 눈이 엄청 쏟아진다고 합니다. 지금도 살짝 살짝 눈이 오고 있긴 한데 지금은 아직 엄청 눈이 오는 상태가 아니라서 또 길이 미끄러지고 빙판길이 되기 전에 빠르게 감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뛰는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눈이 부슬부슬 내리니까 낭만 있고 좋네요. 오늘 뉴스 보니까 뉴스에서 퇴근길에 빙판길 될 게 우려된다고 하던데 오늘 모두 출근하시고 어디 이동하시는 분들 모두 안전하고 건강하게 하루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모두 화이팅 하시고 오늘 이 반복되는 일상이 지겨운 일상이 아니라 감사할 수 있음을 느낄 수 있으면 더 행복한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상 감달이었습니다.